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사미라 한번 해볼라 그래요. 이번 판은 미드 사미라.
인생 뭐 있어?
top 사미라는 워낙 안 좋기 때문에 미드 사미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를 잡든가 놓든가 둘 중 하나지.
다른 라인 같은 경우는 조금 크기가 힘들더라고, top 같은 경우나. 그래서 미드 사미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문신이라도 새겨야겠어.
카타리나.
이게 네 마지막 숨결이 될 거다.
아니 뭐야, 아니 샤, 샤코가, 아니 뭐야 뭐야 빼 빼 빼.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겠어?
뭐야 뭐야. 샤코가 서포터인데 그냥 한번 들려준 것 같아요. 근데 벨베즈도 그래서 봐줬는데 경치만 뺏어 먹었죠 이 친구. 이러면 좀 손해예요.
하! 헤레시니 때랑 똑같잖아. 그건 내 스타일이 아닌걸.
아래쪽 한번 들렸고, 아래쪽은 강제로 좀 먼저 집을 가야 되네요. 여기다 와드 하나 박아주고.
음, 넌 좀 재밌겠는데?
아니 와 렙업 씨. 야 이거 운대가리 존나 없다. 얘 실수했는데 그죠? 인정 여러분들?
위험마저 날 피한다니까?
와 나이스. 아니 이거 실화야? 와 인정. 아니 top mid 씨 존나 괴롭힌다. 예? 이거 맞아? 샤코 씨. 이 새끼 봐라. 여러분들 억까 인정?
초월체들은 우리 민족을 다스릴 거라고 착각하지.
제가 나중에 저 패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소리.
우선 징수 인피 갈게요. 아까 그냥 깔끔하게 잡았으면은 이렇게까지 되지도 않는 상황이긴 한데. 나이스. 대포 막아주면서.
어떤 소녀도 여왕이 될 수 있는 법.
이거는 왼쪽에 그 스카너, 스카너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벨베즈가 집 갔네.
뜸들이지 마. 더는 못 기다려.
역행 한번 해주지. 피가 없었나 본데?
하는 건 눈 하나면 충분해.
야, 근데 진짜 벨베즈 이거 너무 서운해요, 여러분들. 이게 스카너 그래도 나름 두 번 들렸는데 스카너랑 파밍 똑같으면 진짜 서운할 만해, 여러분들. 인정? bottom도 잘해줘야 돼. 샤코 두 번 왔어요. 지금 미드에서 지금 해준 거 많아. 티내긴 싫지만 여러분들 진짜 진짜 리얼 해준 거 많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운하다, 서운해 진짜 얘들아.
이거? 나쁘지 않지. 크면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죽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팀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너무 서운한데 진짜? bottom은 지면 안 됐어 진짜.
난 언제나 스타일이 살아있지.
아니 또 봐줘? 진짜 미치겠네. 여러분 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정글까지 또 왔어?
난동 좀 부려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마치 사막과 남쪽 반짝이지.
상대가 안 되네.
아 까비.
잠깐 숨 좀 돌리고 올게.
와 샤코 진짜. 아니 얘 뭐 사미라한테 뭐 당한 적 있냐 이 친구?
사이에 죽지 말고.
이거는 이속신 갈게요 여러분들. 이속신. 그리고 인피 간 다음에 약간 이거는 내가 커서 해야 될 거. 하...
난 슈리마에서 태어나 노코스에서 태어나 데마시아에서 죽은.
오만도 가고 싶긴 한데.
잊고 싶은 과거? 총으로 신나게 쏴버리면 돼. 나를 버려볼까?
까비 까비. 나이스 진짜.
진짜 많이 해주고 있어 진짜. 아래 가서 이거 다 잡아야 된다 이거.
내 마지막 연인은 날 미워하다고 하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기 손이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미포 잡았다.
학생 중입니다.
와, 에스 아 메라 사메라 이거자. 아, 그래도 버텨주는구나 팀들아. 아, 똥을 지, 질펀하게 싸진 않는구나.
요조 숙명은 녹서스에서 살아남기 어렵.
진짜 여러분들 이번 판은 이 대일 삼 대일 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티 오지게 팍팍 내야 돼. 이거 못 알아준단 말이야 또. 아, 근데 여러분들 맞다. 또 하나 살짝 내가 말할 거 있으면, 저도 팀들 잘할 때 칭찬 많이 하는데, 아니 구독자분이 또 그런 말을 하더라고.
피나는 바로 내 힘의 원천이지.
종탁아, 네 잘한 거만 잘난 척하지 말고 팀 좀 칭찬해라. 그럼 너나 댓글로 칭찬해. 그런 애들 보-, 댓글창 보니까 단 한 번도 칭찬 없는데 나한테 팀들 칭찬 좀 해라 이러더라고 여러분들.
내가 선택한 삶이야.
아니 저도 팀 잘할 때 오 지렸다, 뭐, 뭐 누구 뭐, 뭐 리신 지렸다, 막 벨베즈 지렸다, 뭐 스턴 지렸다
뭐 언젠간 나도 싸우다 허나 무전하게 너무
제압되었습니다.
막 이런단 말이야. 근데 나를 칭찬도 안 하면서 강요를 한다니까? 난 그런 사람들 보고 신기해 진짜. 진짜 그런 여러분들 그런 이상한 사람이 되질 않길 바랍니다. 또 그런 사람은 아마도 구독자가 아니었을 거예요.
돈으로는 총이나 좀 사겠지.
그냥 지나가던 한 뭐 영, 영상 하나 보는 사람이었을 텐데.
스릴로는 명성을 살 수 없다. 아, 그게 덤벼!
이렇게 십일 렙 찍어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와, 따르르 따르르 그냥 아주 갈아버립니다 여러분들. 나를 괴롭히면 뭐하냐 이 친구들아. 인피 벌써 나왔습니다. 여기서 안되겠다. 오만 갈게요 여러분들. 오만. 오만 가면서 오만에 뭐 그 흡혈 하나 뭐 철갑궁 이런 거 하나 가면 될 듯.
인다리는 위대한 지휘관이었지.
아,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이번 판.
그런데 오른손엔 불빛, 왼손엔 가시, 등뒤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을 버려!
에이피 나서스는 죽어야지. 어디서 에이피 나서스, 에이피 나서스 가져온 거야.
전장의 신.
이래서 유튜브 보면 안 돼 여러분들. 아, 근데 내가 또 맛있는 것도 맨날 유튜브로 또 옛날에 한때 또 에이피 나서스 삘 꽂혀가지고 했었는데,
인생 뭐 있어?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가 둘 중 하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내 거야. 다음에 도망가라.
와, 와, 인정.
제압되었습니다.
야, 잘한다 이 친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거 뭐 누구야 얘? 스카너? 좀 친다 여러분들. 그렇지만 우리 가렌 형이 또 위에 밀어주면서 진짜 나서스가 지금 변경했네. 얼건가네. 얘가 에이피 나서스 갈라다가 지금 바꾼 듯. 오만의 철갑궁에 그 다음에 라위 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만 하나 섞어주는 거 괜찮거든요. 또 에이디 빵튀기도 잘 되고 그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차 없이 살 수 있는데 왜 가치 없이 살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다리우스, 스웨인.
가렌 형이 지, 진또백이구만.
그게 누구든 신경 안 써. 난 내가 알아서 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샤코야, 나한테 온 거 대가를 치러라 친구야. 너무 행복하다. 그러니까 저도 이렇게 자주 올 때 있잖아요. 뭐 정글이나 뭐 서포터나 이렇게 자주 올 때 그 자주 온 놈을 조지고 싶어. 그 미드보다 만약 top을 갔으면 정글이 계속 왔어.
크면서 엄마한테 배운 한 가지가 있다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건 죽음이 아니라 화난 엄마라는 것.
그럼 정글을 조지고 싶어 냉정하게. 존나게 심하잖아. 왜 오는 거야 자꾸. 솔직히 일 렙부터 온 거는 좀 개 심했어요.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존나 세다 나. 여기서 흡혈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갑궁이 형 하나 가줄게요. 갑궁이 형.
학살 중입니다.
야, 징크스야. 미안하다 징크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건 내가 죽였다. 야, 그래도 스카너 조금
어차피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땅땅하긴 하다. 그래, 우리 팀이 잘 컸어 여러분들.
연녀는 연습해야 될걸? 남들은
오케이, 흡혈까지 나와주면서
난 슈리마에서 태어나 녹서스에서 자랐지.
가렌 형이 은근 그래도 좀 잘해줬어. 솔직히 그 bottom이랑 정글은 내 탓을 좀 받았는데 가렌은 뭐 딱히 내 탓을 받은 게 아니라 가지고 가렌은 좀 스스로 잘했죠.
이러다가 데마시아에서 죽으면 더 재밌어지겠지? 어?
저런 친구들이.
야야야, 또, 또 씨에스 먹지마, 씨에스 먹지마. 이 서포터야, 본분을 잊지마. 아, 그래도 나서스가 방템을 두르기 시작했어요.
느려.
조금 안 좋은 소식이에요. 에이피 그냥 굳건하게 갔어야 되는데 저 친구가.
눈 하나면 충분.
안돼, 나 없는 데서 싸우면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왜 어디 갔어? 아, 이 자식 너무 띠꺼운데 이거는 여러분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 대가리!
그게 더 좋겠네요.
오만 스택 쌓이고. 그렇지! 이것이 미드 사미랍니다 여러분들. 깔끔하게 했죠. 아주 깔끔하게. 녹화방송이었는데 아주 깔끔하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또 딜량 봐라, 딜량. 후반 갔으면 진짜 찢었겠다, 찢었겠어. 요새 간간히 이렇게 녹화방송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조금 이제 생방송에서는 여러 판 하다 보면은 좀 텐션이 안 나올 때가 있어. 저도 즐겁게 하고 싶은데 텐션이 안 나올 때가 있어서 막 그런 거 있잖아. 생방하다 보면 게임을 지고 이기고 해가지고 좀 텐션 안 나오는데 뭐 녹화 방송에서 질 때도 많지만 뭐 지면 그냥 마이크 안 하면 되고, 저번에 내가 생방송 중에서 마이크를 막 껐다 꺼가지고 그때 티티에스로 좀 대체한 적이 있었는데 뭐 그런 것처럼 조금 텐션이 안 나올 때가 있어서 저도 좀 여러분들 즐겁게 게임하고 싶습니다. 맨날 막, 아, 막 그런 게 있어. 생방송 막 여덟 판 막 이렇게 여섯 판, 일곱 판, 여덟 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정글이 계속 오고, 전판에는 솔직히 많이 왔는데 즐겁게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또 정글이나 뭐 서-, 서포터 이렇게 와가지고 막 내가 짜증내는 모습 보면은 같이 짜증날까봐 그래도 나름 녹화 방송으로 이번 판은 또 즐겁게 했다는 점 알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그리고 생방송으로 놀러와가지고 어, 또 뭐 챔피언 어떤 거 보고 싶다 이런 거 있으면 또 추천해주시고, 그리고 곧 오월 십사일 날 저 랭크 게임이 또 이 시즌 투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룬도 대격변 하면은 그때는 강의 영상을 좀 많이 찍어볼 예정입니다. 뭐 룬 어떤 게 좋고 뭐 어떤 게 괜찮은 것 같고 막 이런 거 많이 찍어볼 예정이니까 뭐 많이 관심, 관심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어, 행복한 오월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